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제로엑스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제로엑스를 현 시점에서 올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만큼 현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이고요. 일단 먼저 이 간단하게 제로엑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제로엑스는 미국의 윌 워렌이 탄생을 시킨 코인이고요. 분산형 암호화폐 거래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에 아이씨오를 진행하면서 이백사십억을 모금할 정도로 상당히 관심을 받기도 했었고요. 제로엑스는 다양한 상품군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swap 에이피아이, 티엑스 릴레이, price 에이피아이를 구축했고요. 자, order book이나 token registry, 티엑스 history 이것들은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코인 발행량은 십억 개이고요. 유통량은 팔억 사천칠백만 개입니다. 자, 다른 몇몇 코인들은 무제한 발행을 예정하기도 하고 lockup 물량이 유통 물량의 절반 혹은 그 이상이 되기도 하는데 제로엑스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고요. 대부분의 물량들이 풀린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시더라도 인플레이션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가총액 순위는 백일 위 정도 됩니다. 상당히 중형 이상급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 흐름을 봐야겠죠. 자, 우리 종목도 결국에 이 비트코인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최근에 움직이면요, 이월 말과 삼월 초에 비해서는 등락폭이 아주 크지는 않은 상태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었고 이 알에스아이 수치를 통해서 해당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삼월에 이때 같은 경우는 구십삼을 넘어섰습니다. 팔십 이상이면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어 있었고요. 현재는 과열을 좀 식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는 팔십삼이 나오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과열에 속하고 있고요. 그래도 일봉상으로는 많이 해결이 돼서 오십삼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 수치고요. 일봉상으로는 많이 해결이 되어서 오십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상으로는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삼 파와 오 파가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삼 파죠. 구월의 저점부터 올해 일월 고점까지, 자, 이때 상승률이 구십사 퍼센트요. 자, 그리고 올해 저점부터, 자, 여기죠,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삼 파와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말 그대로 단순 조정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어쨌든 조만간 다시 한번 이 조정이 좀 정리가 되면 강하게 갈 시점 다시 한번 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종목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본격적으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현 구간의 대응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이 제로엑스의 경우 일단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과 과거의 시세 탄력을 보게 되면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 많고 예전의 모습들이 현재에도 영향이 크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제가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 배에 가깝게 자 그렇게 상승한 종목들이 다시 한번 굉장히 크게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실제로 삼월에 이렇게 크게 빔이 나와줬습니다. 자, 앞으로도 도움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전 맥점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삼백팔십삼 원 이 가격을 깨지 않겠다는 신호를 정말 여러 번 준 그런 종목입니다. 게다가 주봉상으로 이렇게 해당 가격에서 정확히 두 번 찍어주면서 이렇게 W자 쌍바닥을 그려줬고요. 자, 이런 구간이 조정이 한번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쨌든 현재 상황은 종목 자체가 조정 중이기 때문에 다소 종목 탄력도 떨어지고 거래량도 좀 감소된 상황인데, 제가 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렇게 크게 떨어진 시점부터 오히려 더 주목하셔야 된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 고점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상황이고, 자, 파동상으로는 엘리어트 상승 오 파가 끝나고서 하락 삼 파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런 형태의 하락 삼 파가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모니터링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 이 초록색 선 오십 선에 완벽하게 근접해 있죠. 일단 일 차적으로는 이 오십 선에서의 종목 움직임, 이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결국에 고래 세력들도 단번에 물량 정리를 못합니다. 세력들도 종목의 시세를 바닥부터 고점까지 끌고 올리면서 엄청난 자금을 쏟아붓게 되는데요. 자, 결국 가격이 크게 떨어진 상황에서는 이 고래 세력들의 수익률도 저조하겠죠. 그래서 수익을 다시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강하게 밀어올릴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말씀드린 이 오십 선, 이 오십 선에서 맥점 신호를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매하시기보다는 좀 더 관찰하시면서 이 저점을 갱신하지 않는지 계속해서 특정 가격대를 지키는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볼린저 밴드도 이전보다 많이 좁혀지긴 했지만 아직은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 자, 오십 선을 깨고서 추가적인 흔들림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조정이 끝난다면 반등도 시원하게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무려 작년부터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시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 맥점의 시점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수익 볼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